8월 12일 단 하루 만에 이더리움 ETF로 10억 달러가 몰려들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미친 일인지 아세요? 블랙록만 6억 4천만 달러를 쏟아부었어요. 비트코인 ETF는 겨우 6천만 달러 유입되는 동안 말이죠. 15배 차이입니다. 지금 이더리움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이것이 2025년 하반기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폭풍을 불러올지 오늘 영상에서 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ETF 자금 유입의 충격적 규모, 혹시 10억 달러가 하루에 몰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감이 오시나요? 8월 12일 미국 현물 이더리움 ETF에 사상 최대인 약 10억 달러가 단일일 유입되었습니다. 블랙록 ETI가 6억 4천만 달러, 피델리티 피트가 2억 7,700만 달러를 기록했죠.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비유해드리면 서울시 1년 예산의 약 3분의 1이 하루 만에 이더리움으로 몰려든 겁니다. 이는 7월 최고점인 7억 2,700만 달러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누적 유입액은 1억 800억 달러에 달하며 총 자산은 257억 달러로 이더리움 시가총액의 약 4.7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더리움의 위치는 어떨까요? 8월 11일 주간 기준 전체 crypto ETP 순유입 5억 7,200만 달러 중 이더리움이 2억 6,800만 달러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건 마치 학교 인기투표에서 압도적 1위를 차지한 것과 같아요. 전체 투표의 거의 절반을 혼자서 가져간 거죠. YTD 기준으로도 이더리움 ITP 유입이 82% 증가하며 AUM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기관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로테이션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더미 비트코인 비율이 왜 이렇게 중요한 지표인지 아시나요? 이더미니트 비율이 0.035를 상회하며 연중 고점 권역에 진입했습니다. 이걸 복싱에 비유하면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헤비급 챔피언이었다면 이더리움이 드디어 같은 체급으로 올라와서 정면 승부를 걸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는 기술적으로 이더리움 우위 구간을 의미하며 상대 강도 측면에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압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역사적으로 이 비율이 이 수준을 넘어서면은 알트코인 시즌의 신호탄 역할을 해왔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이더리움 변동성과 call skew가 강세를 보이며 옵션 시장에서 상방 베팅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카지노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더리움 up에 올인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더리움 월물 변동성이 약 66%까지 상승한 반면 비트코인은 32%에 머물고 있어 시장이 이더리움의 추가 상승을 더욱 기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옵션 트레이더들은 확신을 가지고 상반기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은행들은 이더리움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스탠다드 차타드는 2025년 연말 이더리움 목표가를 7,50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건 마치 까다로운 미슐랭 가이드에서 별 3개를 받은 것과 같아요.
전통금융의 보수적인 은행들이 이렇게 공격적인 목표가를 제시한다라는 건 정말 큰 의미입니다. 근거로 산업 참여 확대와 스테이블 코인 수요 증가를 제시했는데 이는 전통 금융기관도 이더리움의 실용적 가치를 인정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ETF 자금 유입이 실제로 가격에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줄까요? 현물 ETF는 primary market 창출과 환매를 통해 현물 수요와 공급을 즉시 변화시킵니다. 이건 마치 거대한 청소기가 시장에 이더리움을 빨아들이는 것과 같아요. ETF가 돈을 받으면은 즉시 시장에서 이더리움을 사서 금고에 넣어버리거든요. 창출 시 시장에서 직접 이더리움을 매수해 보관하기 때문에 대규모 유입은 즉각적인 매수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최근 급유입 구간과 가격 랠리가 동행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단기적 유입을 넘어서 구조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ETF를 통한 연금과 자문 채널의 규제 내 투자 접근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이더리움이 고급 클럽에서 대중적인 백화점으로 이사 온 것과 같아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도 연금 펀드를 통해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된 거죠. 또한 이더리움이 staking 수수료 담보 등 네트워크 내 실사용 자산이라는 점이 구조적 수요를 뒷받침합니다. 현재 ETF들이 유통량의 약 3.8%를 보유하며 순환 공급 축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약 30%의 이더리움이 staking에 잠겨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현재 이더리움 공급의 약 30%가 staking으로 잠겨 있어 유통 유동성이 구조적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건 마치 시장에 있는 아파트의 30%가 전세로 묶여서 매물로 나올 수 없는 상황과 같아요. 수요는 늘어나는데 팔 수 있는 물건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는 수요 증가 시 공급 탄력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ETF 유입과 staking 증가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떠있는 매도 물량이 더욱 제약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기관들이 갑자기 이더리움에 몰려들고 있을까요? 첫째, 미국 현물 ECT EF ETF가 정착 단계에 들어서며 기관형 자금의 on-ramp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CME에서 ETS 선물 미결제약정의 71%를 차지할 정도로 기관 선호 채널이 확대되었습니다. 이건 마치 이더리움이 이제야 정식 면허를 받고 월스트리트 정문으로 당당히 들어갈 수 있게 된 것과 같아요. 셋째, 블랙록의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 BUIDL이 이더리움에서 운용되며 RWA 시장의 기관 참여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실물자산 토큰화가 왜 이더리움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을까요? 블랙록 BUIDL이 AUM 10억 달러를 돌파하며 이더리움 네트워크상에서 토큰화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이더리움이 디지털 세상의 뉴욕 증권거래소가 된 것과 같아요. 모든 실물 자산들이 여기서 디지털 옷을 입고 거래되기 시작한 거죠. RWA 전체 on-chain 규모는 약 2,560억 달러에 달하며 ERC 표준과 광범위한 인프라, 개방형 유동성 결제 레이어와의 상호 운용성 때문에 이더리움이 선택받고 있습니다. 최근 업그레이드들이 실제로 사용성을 얼마나 개선했을까요? 덴춘 업그레이드로 blob 데이터가 도입되어 L2 비용이 근본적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마치 고속도로 톨게이트 요금이 10,000원에서 100원으로 떨어진 것과 같아요. 이제 누구나 부담 없이 이더리움 생태계를 이용할 수 있게 된 거죠. 현재 ECB 송금과 스왑 수수료는 수센트에서 수십 센트 레벨로 떨어졌습니다.
5월 7일 활성화된 펙트라 업그레이드로는 계정 추상화와 staking 운영 효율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더리움이 때로는 인플레이션, 때로는 디플레이션인 이유를 아시나요? EIP 1559로 기본 수수료는 소각되고 검증자 발행으로 공급이 증가합니다. 이건 마치 한쪽에서는 돈을 태우고 있고 다른 쪽에서는 돈을 찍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네트워크가 바쁘면은 태우는 속도가 빨라져서 전체 돈이 줄어들고 한가하면 찍어내는 속도가 빨라져서 늘어나는 거죠. 네트워크 활동이 높으면은 소각이 발행을 넘어서 디플레이션이 되고 낮으면 인플레이션이 됩니다. 2025년 들어 저가스 구간이 잦아 순공급이 소폭 플러스로 전환되는 시기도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디플레이션 압력이 예상됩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시가총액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수학적으로 flippening을 위해서는 이더리움 대 비트코인 비율이 약 0.166에 도달해야 합니다. 이건 마치 삼성전자가 애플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것과 같은 역사적 사건이에요. 불가능해 보이지만 적절한 조건이 갖춰지면은 언젠가는 가능한 일이죠. 현재는 이보다 훨씬 낮은 상태이지만 지속적인 순유입과 on-chain 수요 증가가 누적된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다만 이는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목표입니다. 과연 이더리움이 2050년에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피보나치 확장 기준으로 1.272 확장 시 약 5,551달러, 1.414 확장 시 6,518달러, 1.618 확장 시 388달러, 7,331달러, 2만 확장 시 8,854달러가 목표가 됩니다. 이건 마치 로켓이 각 단계별로 연료를 태우며 더 높이 올라가는 것과 같아요. 각 목표가마다 새로운 연료가 필요하죠. 하지만 이는 ETF 순유입 지속, ETH BTC 0.35 이상 유지, on-chain 과열 관리 등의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이더리움 랠리 이후 어떤 알트코인들이 폭발할까요? OP와 ARB 같은 레이어 2 토큰들이 TVL 증가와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강남에 새로운 지하철이 생기면 주변 부동산이 같이 오르는 것과 같아요. UNI는 B4 공개로 DP 거래 활동 그리고 확대에 직접 수혜를 받을 예정입니다. LDO는 staking 총량 증대의 구조적 수혜를, LINK는 NYSE와의 파트너십으로 RWA 내러티브를, ONDO는 RWA 토큰화 확대의 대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통 금융과 탈중앙화, 금융의 교량 역할을 할 이더리움의 진짜 서막입니다. 그래서 10억 달러가 하루에 몰려드는 건 시작에 불과해요. 제 뇌피셜로는 2025년 하반기에 이더리움은 7,000달러를 넘어설 것이고 이때 알트코인 시장은 역사상 가장 큰 폭발을 경험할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모든 분석은 현재 데이터에 기반한 것이고 시장은 언제나 예측을 뛰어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투자는 혼자 버티기보다 함께 준비하는 것이 멘탈적으로도 훨씬 좋습니다. 자, 코인시황 커뮤니티에는 코인시황 브리핑, 선물 현물 타점, 포지션 변화 정보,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면서 같이 버티는 사람들이 모여있고 코인 시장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 조건은 없고 100% 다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